안녕하세요. 아, 제가 어저께 있었던 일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바느질 토크 시작합니다. 어제 장보러 갔는데요. 거기서 좀 싸움이 있었거든요. 제가 싸운 건 아니고, 어, 어떤 여성과 남성분이 막 큰 소리를 치면서 막 거기 상인한테 막 소리를 치고 계셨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상인이 장애인이신 분한테, 휠체어를 타신 분한테 여기 가게 앞에 있지 말고 저리로 가라. 이제 뭐 그랬나 봐요. 근데 그 자기네 가게 앞도 아니고 바로 가게 옆에 있는 공간에 전동 휠체어를 잠깐 세워놓은 건데 좀 뭐라고 좀 안 좋게 하셨나 봐요. 근데 지나가는 행인께서 너무나 그 모습에 이제 화가 나셔가지고 이렇게 좀 그렇게 얘기되어지는 그런 과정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잘, 잘 가는 그런 야채 가게였고 단골인 가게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거기 아주머님들한테 가서 빨리 가서 납작 엎드려라. 저 분들 지금 사진 찍고 난리 났다. 이제 십만 명 넘게 보는 맘카페에 막 삼천 명 넘게 막 보고 댓글 달리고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일 당할 거니까 가서 납작 엎드리고 잘못했다고 말씀드려라고 그랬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뭔가 얘기를 하려고 제스처를 취하려고 이렇게 다가가는 것까지 봤는데, 그리고서 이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음, 그분들이 인성이 좀 평상시 때도 사실 조금 문제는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과일이랑 야채가 너무 싸고 너무 신선하고 그래서 특별히 저하고는 그닥 부딪히는 것이 없어서 항상 가고 있었는데, 요번에 그런 장애우를 대하는 그걸 보니까 음, 가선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불매해야겠다. 뭐 분명히 뭐 저도 손해를 보겠지만, 왜냐면 굉장히 싸거든요. 음, 손해를 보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분들이 좀 사회적 약자를 함부로 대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 가게가 잘 돼서는 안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청양고추를 사러 갔었어야 되는데 그 가게가 제일 싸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가게 아닌 다른 곳을 한 네 군데 넘게 갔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사과 한 상자를 어, 보게 됐어요. 다른 가게에서. 네. 원래 사과가 요즘 좀 비싸더라고요. 하나에 막 천 원씩 막 이렇게 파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한 상자에 만 오천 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제가 결심해서 다른 가게를 갔더니 저에게 그런 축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들 수 없을 만큼의 사과를 제가 사갖고 왔어요. 그래서 엄청 막 <laughs> 지어니까 손이 막 후들후들 거리더라고. 하도 무거웠어가지고. <clears throat> 우리 주변에 바람직하지 않게 행동하는 가게들이 있잖아요. 그런 가게들은 잘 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clears throat> 거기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회적 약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 가게 말고도 다른 <clears throat> 야채 가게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자주 음, 막 싸우고 막 이렇게 그런 거 많이 봤어요. 그분도 인격이 조금 그러시거든요. 근데, 근데 장사하시는 분들이 조금 거칠고 험하게 이렇게 언어를 구사하는 경우들이 좀 많더라고요. 네. 여러분 주변에서도 조금 불리하게 구시는 그런 가게가 있다면 비록 맛있고 나한테 어떤 혜택을 주더라도 그런 곳을 의미 있게, 의식 있게, 개념 있게 소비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좀 필요한 게 아닐까. 의미 있는 소비, 착한 소비가 우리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것을 배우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싸우고 있는 그 여성분이 그 전동 휠체어 타고 계신 분의 따님인 줄 알았거든요. 자기 엄마한테 이상하게 행동해서 막 흥분해서 싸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관계도 아닌 분이 그렇게 음, 장애인 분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니까 그렇게 목에 핏대를 세워가면서 싸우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아, 이 세상에 아직은 되게 따뜻하고 정의가 살아있구나. 그래서 좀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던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도 깊은 밤이네요, 여러분. 포근한 밤 되세요.